안녕하세요. 황성주 원장입니다. 네, 오늘 수술 받는다고 아주 고생 많으셨습니다. 예, 오늘 집에 가시면 저희가 이제 드릴 약을 어, 설명을 다시 한번 드릴 텐데요. 어, 외래에서 설명드렸지만 또, 또 가서 또 헷갈리실까봐 제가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수술하고 나면 한 이틀 정도 뒷머리 그, 어, 채취하고 봉합한 부위가 조금 통증이 있을 수 있거든요. 통증이 없는 분도 있지만 또 예민한 분들도 있어서 저희가 어, 약을 준비했습니다. 그래서 수술 당일날 어, 아침에 수술하신 분은 아침 저녁 약이 있고요. 오후에 수술 받으신 분은 저녁 약만 드시면 됩니다. 그래서 당일날 드시고 그 다음날 아침 저녁, 그리고 아침 저녁, 아침 이런 식으로 한 삼, 한 사 일분 정도 약을 드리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, 여기에는 이제 항생제와 어, 타이레놀 진통제와 위장약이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날 수술 다음날 아침에는 저희가 요, 어, 붓기 예방약이라고 또 세, 세, 약이 세 알 들어있는데요. 요 약이랑 요, 요 원래 먹는 아침약이랑 같이 드시면 되고요. 붓기 예방약은 수술 다음 날만 있으니까, 어, 그 다음 하루만 더 같이 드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수술 당일날, 어, 나는 통증이 좀 예민해서 자, 잠이 안 온다 이런 분들을 대비해서 저희들이 강력 진통제를 이렇게 세 알 정도 더 준비해 드리는데요. 이거는 진짜, 어, 기본적으로 먹는 진통제도 도저히 통증이 좀 예민하다 그런 경우에는 저희들이 추가로 강력 진통제를 드렸으니까 이걸 하나 정도 더 드시고 주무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아프진 않는데, 어, 잠이 잘 안 오네 이런 분도 있어서 저희들이 수면제를 반알 반알 이렇게 드리거든요. 그래서 한 알에 또 예민하신 분들은 한 알 다 드시면 또 너무 또 예민하신 분이 있어서 일단은 반알 드시고요. 또 한두 시간 지났는데도 또 잠이 안 온다 그러면 또 추가로 반알 더 드셔도 되겠습니다. 그리고 수술하고 나서 이제 이틀, 삼 일, 사 일 지나면 조금씩, 어, 시-, 신문 부위가 가렵다는 분도 있어서 저희들이, 어, 가려움증을 예방하기 위한 그런 가려움 예방약을 또 한, 좀 며칠 드릴 테니까 필요하시면 하루에 한 알씩 정도, 어, 그렇게 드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희가 수술하고 다음날 댁에서 샴푸하시든 아니면 병원에서 샴푸하시든 샴푸하고 나면 뒤에 상처에는 요 저희들이 항생제 연고를 드릴 텐데요. 요 연고를 너무 듬뿍 짤 필요는 없고요. 적당히 짜서 요 면봉에 이렇게 묻혀 하시면 좋고, 아니면, 어, 다른 분이 도와주실 분 없으면 손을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, 어, 손에다 연고 짜서 요 봉합한 부위에다가 이렇게 연고를 발라주시면 되니까요. 그래서 그거는 아침에 한번 저녁에 한번 바르면 제일 좋지만, 어, 시간이 좀 그렇다면 저녁에 자기 전에 바르시고 아침에는 샴푸하고 그냥 출근하시고, 어, 그렇게 해도 되겠습니다. 네, 이상 우리가 수술 후에 먹는 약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